뽑기를 하자고 하셨으니까 뽑기를 해보겠습니다. 나름 복귀한 다음에 과금을 조금 해가지고, 루만보가 많아요. 그래서 뽑기를 좀 해봅시다. 이번에 페르소나, 조커와 바이올렛, 조커는 6성, 바이올렛은 5성이고요. 이쪽은 퀸이랑 폭스, 그리고 여기는 로테이션 한정 수집, 그렇고요. 퀸이랑 조커 둘 다 뽑아야 되는데 우선은 이 친구들이 돌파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하나만 가지고 성능을 낼 수 있을지가 잘 모르겠네요. 우선은 하나씩 먼저 뽑아봅시다. 조커 하나 뽑고 그 다음에 퀸 하나 뽑아볼 거예요. 콜라보 10연속 소집량을 줬어요. 로그인 하셔가지고 10뽑은 무료로 한번 하시고요. 나머지는 존버했던 재화들로 잘 뽑으시길 바랍니다. 갑니다. 저는 요즘 뽑기 확률이 좀 잘 나오는 편이라서 금방금방 나올 거예요. 10뽑에 바로 나올 수도 있어요. 요즘 제가 뽑기를 좀 잘하고 있거든요. 한 번에 안 나오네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피님 안녕하세요.
ダメだ。
<laughs> 이 설마요를.
勇気を。
요즘 제가 좀 뽑기를 잘하고 있거든요.
大陸最強のコンビここに。
네, 이쁜 아이리스, 아이리나. 잠깐만요. 조커가 100%는 아니네요. 마찬가지로 육성이 나왔을 때 픽돌이 가능성이 50%가 있고요. 하지만 저는 뽑기를 잘하는 편이기 때문에 픽돌 없이 깔끔하게 갈 겁니다. 우선 살짝 쎄한데 괜찮아요. 제가 요즘 뽑기를 좀 잘하고 있거든요.
はじ めまして。ご招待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어허, 5성도 안 나오네. 5성 친구 바이올렛을 뽑아야 되는데 30뽑으면 나오겠죠? 조커를 뽑고 빨리 퀸으로 넘어가야 돼요.
私はテッサ。協力するのは大事だけ
아니, 왜 바이올렛도 안 나와요? 자, 솔람보만 쌓이고 있습니다. 약간 좀, 살짝 조금 싸한 기운이, 여기서 뽑아야 돼. 여기서 다시 뽑아. 요즘 좀 잘 뽑거든요. 요즘 뽑기 잘하는데. 50뽑엔 나오겠죠? 네, 살짝 지금, 살짝 좀, 네, 조금 마음이 아플라고 하는데, 여기서 나오겠죠? <laughs> 바이올렛도 안 나오고.
ああ、あんたか。ごきげんよう。賞金稼ぎの。
네. 예, 바이올렛 나왔네요.
コードネーム、バイオレットです。力になれるように頑張りますね。
예뻐요, 캐릭터가. 바이올렛이 나왔는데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올라가고 있죠? 괜찮아요. 픽돌만 안 나오면 돼요. 올라가도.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네, 한 52뽑쯤에 지금, 네, 딱 픽돌만 안 나오고 그냥 한 번에 조커 갑시다. 한 번에. 제발. 제발. 자, 깔끔하게 뽑았고요.
コードネームジョーカー。
예, 살짝 비틱은 아니고, 예, 살짝 그 비틱과, 예, 그런 어떤 아쉬움의 경계에서 깔끔하게 나왔습니다.
あなたの心を頂戴する。
예, 재밌게 하고 있어요. 자, 조커를 뽑았으니까 퀸으로 갑니다. 예, 딱 평타예요. 퀸도, 아니, 퀸은 이제 깔끔하게 한 10뽑쯤에 해볼게요. 네. 자, 깔끔하게. <laughs> 자, 안녕하세요. 뚫 아니고요. 깔끔하게 10뽑. 에, 10뽑이 나올 리가 없죠.
5명 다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요.
ここが巨像なの？
페르소나 캐릭터 하나만 있어도 궁극기가 활성화돼요.
ご招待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근데 페르소나 캐릭터가 많으면 많아질수록 위크 포인트를 많이 쌓여가지고 궁극기 데미지가 세져요. 근데 굳이 다 있을 필요는 없고 성능캐 중심으로 한두 명씩 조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왠지 20뽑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. 나왔죠, 나왔죠, 나왔죠? 이거는 진짜 비틱입니다. 제 비틱이 아니라 콜라보가 잘 뽑혀가지고 여러분들도 뽑으면 잘 나올 거예요. 깔끔하게 50뽑, 20뽑에 코일이 아니고요. 깔끔하게.
そこのキュートな僕、お手紙が 届
이번에 페르소나 콜라보가 잘 뽑혔어요.
大陸最強のコンビここ。
そ このキュートな僕。
깔끔하게 갑시다.
パソロって言います。
<laughs> 생각보다 빠른데. 요즘 제가 뽑기를 잘해요. 깔끔하게. 일단은 저는 한 70뽑 컷을 했네요.
クイーン よ。よろしくね。何か役に立てるといいんだけど。
목소리가 엄청 예뻐요. 캐릭터도 예쁘게 잘 뽑혔고요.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이제 중요한 게 이 친구들이 선제가 어디에 붙어 있느냐, 돌파를 몇 개까지 해야 되느냐. 아마 콜라보 캐릭이니까 분명히 한정이겠죠? 한정이네요. 이 친구들을 놓치면은 다음에 못 뽑을 수가 있어요. 얘네들은 통상으로 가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어떠한 콜라보 한정 소집으로 이어지지 않고요. 그리고 얘네는 통상으로 넘어가지가 않을 거예요. 보통 한정 캐릭터들은 통상으로 안 넘어가니까 복각을 언제 할지도 몰라가지고 기회 될 때 뽑아야 됩니다.